이천십일 이천십이 프리미어리그 십팔 라운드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위건이 맞붙었다. 박지성은 맨유에서 일곱 시즌 동안 사 회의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이뤄냈으며 이날 경기에서도 맹활약으로 팀의 상승세를 이끌었다. 경기 초반 박지성은 에브라의 패스를 가볍게 인사이드 킥으로 연결하며 선제골을 기록했다. 이후에도 그는 날카로운 패스와 과감한 드리블로 위건 수비진을 끊임없이 공략하며 맨유의 공격을 주도했다. 뛰어난 개인기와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침투 능력은 물론 빠른 판단력의 연계 플레이도 돋보였다. 특히 날카로운 개인기와 힘있는 돌파력으로 상대 수비를 압도하며 공격의 활로를 열었다. 그의 활약은 맨유의 공격 전개에 큰 활기를 불어넣었다. 거침없는 박지성의 돌파는 위건 수비를 무너뜨렸고 결국 페널티킥까지 이끌어냈다. 맨유 대승의 중심에는 박지성이 있었다.